급락세로 마감했는데 알파벳 이제 구글, 구글이 전반적으로 좀 낮아지고 국채 수익률, 국채 수익률이 갑자기 사 점 팔에서 사 점 구로 이제 반등하면서 국채금리 오 퍼센트 시대가 다가오긴 했어요. 에스앤피 나스닥 모두 급락세로 돌아섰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쭉쭉 내려가면은 구글이 실적이 생각보다 약간 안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것 때문에 내려가는 거 플러스 국채금리가 오르니까 그 내려 국채금리 오른 것만큼 더 빠졌어요. 근데 이제 미국도 특이한 게 방산, 미국도 이제 방산 에너지는 잘 버텨주고 있고, 대부분 미국도 방산 에너지가 주도하는 모습. 한국은 약간 그렇게 미국처럼 급등하지 못했지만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미국도 이제 모기지 금리, 금리 때문에 많은 투자 시장에, 투자 시장에 어떻게 보면 무, 투자 시장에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높은 금리가. 미국도, 미국도 높은 투자 금리가 많은 부담으로 작용 중. 이게 한 줄 요약이네요.